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프로젝터입니다. 미니 프로젝터고 제 손이랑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작죠? 이 제품은 썬딜이라는 메이커의 미니 프로젝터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그 ThundeaL 셀러분께서 보내주셨고요. 그럼 한번 언박싱이랑 제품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프로젝터에 대해선 제대로 알지는 못하는데 이 제품 풀에이치디를 지원한다고 하고 가상으로 포케이까지 지원을 한다고 해요. 아마 포케이는 뻥 스펙인 것 같고 native 풀에이치디가 아마 정상적인 스펙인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램프 스펙이 만 천 루멘에 사백오십 안시라는 것 같습니다. 사백오십 안시면은 사실 그렇게 밝은 건 아니거든요. 얘가 아무래도 미니 프로젝터다 보니까 그렇게 고성능의 램프는 탑재하지 못한 것 같아요. 대신 작고 귀엽죠. 그러면 일단 이 제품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송이 해외에서 오다 보니까 박스가 이렇게 좀 찌그러졌습니다. 보시면 무게는 구백 그램이라고 해요. 상당히 가볍죠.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제품이 작아가지고 아마 뭐 캠핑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워낙 제품이 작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프로젝터 설치하기 힘드신 분들 원룸 이런 데서도 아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기본적인 가이드가 달려 있고요. 제품명은 티디 팔십 더블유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warranty policy가 있고요. 제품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쪽에는 뭐 케이블이랑 이런 게 들어가 있겠죠? 이거는 리모컨 같고요. 요 안쪽에는 전원 케이블이 들어가 있는데 아마 이건 이유 플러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아마 오디오 잭 같습니다. 뭐 스피커 같은 거 연결할 때 쓰는 거겠죠? 아마 요거 제품 자체에도 아마 스피커가 있을 거예요. 뭐 스펙이 그렇게 좋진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본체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꺼내 보겠습니다. 꺼냈고 뭐 또 다른 게 있나? 없네요. 본체는 요렇습니다. 귀엽네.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와, 진짜 작다. 진짜 작아. 하긴 생각해보면 옛날에 막 스마트폰에 프로젝터 달린 엘지에서 나온 거였나요? 그런 폰도 있었을 정도니까 뭐 이 정도의 프로젝터가 있어도 이상하진 않겠죠. 여기 ThundeaL 로고가 쓰여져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스폰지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빼주고요. 와, 진짜 작다. 요만해 프로젝터가. 과연 성능이 어떨까가 가장 궁금하죠. 요거를 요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해 주는 거죠. 요렇게 조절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쏴주는 거겠죠. 영상을 이렇게 쫙 해가지고 쫙 해가지고 쏴주는 요런 방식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받침대 부분에 제품 설명이랑 뭐 인증 정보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전원 케이블 연결해 가지고 제품 한번 기동해 보도록 하죠. 요렇게 전원을 연결을 해줬고요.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여기가 전원인 것 같은데. 오, 기동음이 납니다.
우웅 소리가 나고요. 소리는 생각보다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벽에 이런 식으로 스마트 티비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제 벽이 완전 흰색이라서 이런 프로젝터 표시하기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기동이 되네요. 이거 아마 calibration 이런 것도 아마 가능할 거거든요. 불을 꺼주니까 그럭저럭 봐줄 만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약간 세팅을 해볼까요? 세팅으로 가서 어, 세팅을 좀 해주죠. 언어가 있을래나? 어, 한국어가 있네요. 한국어 한번 설정해주죠. 한국어 설정해주고요. 여기서 프로젝터 설정을 해줍시다. 자동 트랍 해줄, 이걸 해주면 되겠지? 이거 하면 자동으로 뭐 해줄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어. 한글로 하니까 전혀 모르겠는데 메뉴를? 이거 무슨 뜻입니까? 정투, 배투가 뭐야? 예, 요런 식으로 프로젝터 각도 맞춰줬고요. 이거 자동으로 맞춰주는 게 있는 것 같았는데 없네요. 제가 본 건 다른 거였나 봐요. 어떤 거는 자동으로 알아서 이 사각형 맞춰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안 되더라고요. 한번 유튜브를 볼까요? 아, 이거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네. 제 채널, 이스모 채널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모. 제 채널에 뭘 볼까요? 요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k in, let's go.
Chance to make a game of it here.
Amber Larson? You gotta be perfect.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휴대용 에뮬레이터 게임기입니다. 알 삼십육 에스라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구매하셨고 굉장히 가성비가 좋기로 유명한 게임기가 되겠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영상이 나오는데 조금 이제 사운드가 좀 아쉽네요. 사운드를 제대로 들으시려면은 별도로 스피커를 연결해가지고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소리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 불 끄고 보니까 꽤 볼만한 것 같아요. 사실 요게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어느 정도 성능일지 조금 반신반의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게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대략 한 십만 원 정도에 팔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 정도 가격으로 사실 수 있는 프로젝터라는 거를 감안해 보면은 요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소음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어느 정도의 가동음은 납니다. 요게 스피커에 담길진 모르겠는데 약간 쏴, 쏴 하는 그런 소리가 계속 나고 있고요. 또 하나 살짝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운드가 별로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아마 별도로 스피커나 요런 걸 사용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다, 요렇게 생각됩니다. 요렇게 방 안에 이렇게 불을 켜고 봤을 때는 굉장히 뭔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불을 끄고 보잖아요? 불을 끄고 보면은 요 정도로 상당히 보기 좋게 화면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원룸용, 캠핑용, 약간 작은 프로젝터 제품 평소에 갖고 싶으셨던 분들은 요게 가격이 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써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구매 링크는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가셔가지고 구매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